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헬로카봇 잭슈트뱅입니다. 잭슈트뱅은 헬로카봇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 한 명인데요. 어, 모반이나 가디언트 같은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원터치 병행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코어 로봇이 두 가지가 결합되는 방식이고 어떤 차량이 합체되느냐에 따라 이제 이름이 달라지는데요. 어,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잭슈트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잭슈트뱅은 이렇게 세 대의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례대로 메인 코어 로봇인 잭슈트, 그리고 잭슈트의 파트너인 타우, 그리고 몸체가 되는 퓨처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각 멤버를 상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일단 잭슈트입니다. 굉장히 작죠? <laughs> 오, 되게 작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뭐랄까 파란색, 또 경찰차죠, 이렇게. 어, 이번 시즌에는 파란색 경찰차를 하고 있는 애들이 되게 많네요. 그 모반이나 가디언트처럼 코어 로봇이 이렇게 파란색의 경찰차 모습을 하고 있는 게 꽤 많습니다. 근데 자, 옆모습을 보시면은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약간 밴 같은 느낌도 드네요. 이런 식으로 나온 상태고, 옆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위쪽에 사이렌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뒷부분에는 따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잭슈트의 얼굴이 있죠. 음, 원래 모반 같은 경우에는 따로 변신 없이 그냥 이렇게 결합이 되는 방식이었고, 가디언트는 이제 완전히 로봇으로 변신하는 기믹이 있었죠. 잭슈트뱅은 변신은 하는데 이제 이 코어 로봇이 정말 이 얼굴이 되는, 그러니까 조금 더 코어 같은 느낌이 들도록 변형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밴 느낌도 들고 약간, 그러니까 일반 승용차 옆에서 보면은 승용차 느낌도 들고, 앞에서 보면은 조금 더 두꺼운 무스, 머스탱? 예, 좀 두꺼운 스포츠카 있죠. 그런 형태의 느낌도 드네요. 오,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laughs> 근데 이 작은데도 이렇게 바퀴가 잘 돌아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잘 굴러갑니다. 생각보다. <laughs> 어쨌든 잭슈트의 모습이었고요. 자, 다음은 잭슈트의 파트너인 타우입니다. 설명을 보면은 이 타우는 굉장히 저돌적이고 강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확실히 뭔가 장갑차 같은 느낌으로 등장했습니다. 앞에 그 이제 잭슈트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라는 말에 흥분하는 약간 탐정 같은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어, 탐정이라보단 거의 경찰이었죠. <laughs> 그리고 이 타우 같은 경우에는 장갑차, 우직하고 되게 방어력이 높아 보이는, 생각해보니까 타우라는 이름도 약간 황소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야, 이런 식으로 옆모습은 이렇게 뭔가 에스에프적인 느낌이 나고 카봇 폴리스라 써있네요. 이렇게. 음. 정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어, 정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차량의 창문은 안 보이고 이렇게 장갑차 특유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위쪽에 뭔가, 뭔가 있죠, 여기. 이거는 좀 이따 변형할 때 보여드리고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어, 뒷부분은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쪽에 이제 잭슈트가 싹 그 들어가면서 합체가 되는 방식이라 이런 식으로 텅텅 비어 있습니다. 어쨌든 아래쪽은 이런 모습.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되게 두껍습니다. 딱 이게 들어봐도 굉장히 묵직한 게, 음, 뭔가 안쪽에 기믹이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든, 듭니다. 일단. 그리고 바퀴도 굉장히 잘 굴러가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별로도 잘 움직입니다. 오, 생각보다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고 요, 여기 있는 거는 뭔가 기관포 같은 건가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몰딩도 잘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거 멋있는데요, 생각보다. 하얀색에 검은색 그리고 파란색. 자, 이렇게 타우였고요. 자, 그리고 잭슈트와 타워를 같이 본 모습. 어, 이 두 개가 일단 합쳐지면은 잭슈트 B가 된다는데요. 한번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죠. 합체는 아주 간단하게 잭슈트를 이 뒤쪽, 이쪽에다 넣으면 됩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잭슈트를 밀어서 하나, 둘. 자, 이렇게 잭슈트와 타워가 합체해서 잭슈트 B 형태가 됩니다. <laughs> 뭐 이렇게 보면은 어, 일단은 설명서상에서는 여기가 앞모습처럼 나왔거든요. 뭔가 이렇게 보면은 장갑차에 부스터가 생긴 느낌이죠. 근데, 어, 개인적으로는 되게 이 부분이 앞부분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뭔가 캐논이 달린 이상한 로봇, <laughs> 양산형 로봇 같은 형태인데, 어, 살짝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은 이 잭슈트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laughs> 따로 고정되는 부분은 없고 이게 중간 과정이라서 그런지, 어, 이 부분은 따로 고정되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벌어지네요. 뭐 어쨌든 예, 이런 식으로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이 윗부분이 장착이 해제되면서 원래 이렇게 접혀 있다가 이렇게 일어나는 식이죠. 어, 생각보다 기믹이 재밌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스프링 기믹이 의외로 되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찰, 이게 찰지다 그러죠. <laughs> 합체 방식이라든가 이렇게 그 이 로봇이 일어나는 그런 기믹, 그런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 재밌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핸드 캐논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렇게 부스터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잭슈트 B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몸체가 되는 퓨처버스입니다. 오, 퓨처버스가 일단 그 세 명 중에 덩치가 가장 큰데요. 이름 그대로 뭔가 미래형 버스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미래적인 디테일, 이런 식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앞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오, 창문이 되게 크죠? <laughs> 자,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위는 생각보다 평범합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안쪽에 텅 비어있죠. 이 부분으로 이제 아까 잭슈트 B가 여기에 붙는 방식으로 이제 합체가 됩니다. 아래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와, 전체적으로 이런 스페, 스프링이라든가 안쪽에 있는 이런 기믹들을 보면은 어, 변신이 되는구나 라는 게 좀 느껴지네요. 어, 근데 어, 디테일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한 버스 형태를 보여주는데 어, 나쁘지 않은데요, 진짜? 아, 나쁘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생각보다 이 버스만 보고서라도 어, 이거 vehicle mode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윗부분에는 버스 번호가 나오나요? <laughs> 어쨌든 언젠간 이런 이제 근미래에 이런 디자인의 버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바퀴가 되게 작네요. <laughs> 바퀴는 작은 대신 그래도 다 돌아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역시나 바퀴가 굉장히 잘 굴러갑니다. 오, 디자인이 진짜 개인적 취향으로는 너무 멋있는데요. <laughs> 어쨌든 퓨처버스였습니다. 자, 퓨처버스까지 살펴봤으니 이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방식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일직선상에 놓고 한 번에 톡톡톡 하면서 세 대가 동시에 합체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그럼 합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 괜-, 괜히 긴장되는데? <laughs> 자, 그럼 잭 슈트뱅으로 합체!
이렇게 잭 슈트뱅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오, 세대가 한 번에 합체되는 건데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오는 듯 합니다. 오, 그리고 무엇보다 비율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잠깐 한번 프로포션을 보면 일단 크기가 어느 정도 꽤 큽니다. 이렇게. 오, <laughs> 이게 완벽하게 엄청 큰 건 아닌데 일단 모반보다는 크고 울티맥스나 가디언트보다는 좀 작은 그 사이에 있는 제품 같네요. 근데 무엇보다 이 프로포션 보이시나요? 야, <laughs> 이 프로포션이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뭐 가동 포인트는 거의 없다시피 한데 세대가 합체하는 것 치고는 나쁘지 않죠. 그리고 하나, 둘, 그리고 이렇게 셋 동시에 따따딱 하면서 합체되면서 일어나는 모습이 생각보다 오, 인상 깊습니다. 되게. 자, 뒷모습은 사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은 이제 일어나고 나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배치를 한 거겠죠. 덕분에 아랫부분은 이런 식으로 조금 지지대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뭐 무기는 약간 이렇게 좀 헐렁헐렁하긴 한데 무기가 일체화예요. 변신을 하면서 무기도 같이 뭔가 촥 하면서 빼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나옵니다. <laughs> 어, 생각보다 디테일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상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 생각보다 이 잭 슈트뱅의 얼굴이 오, 멋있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처음에 어, 씨지에서 볼 때는 어, 뭐 그냥 고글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막상 보니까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왜 계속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얘기를 하냐면은 솔직히 기대까지는 안 했어요. <laughs> 아, 또 이런 게 나오는구나 라는 식이었는데 얼굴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와가지고 어, 계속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네요. <laughs> 근데 아쉬운 거는 당연히 가동 포인트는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여기 하얀색 타우와 파란색 잭 슈트가 이 퓨처버스하고도 색감이 짝 맞아가지고 원래 이 잭 슈트뱅이 그냥 원본인 느낌이네요. 되게. 어, 생각보다 진짜 괜찮습니다. 어깨에 이런 붉은색 장식이라든가 이런 팔 디테일, 그리고 복부의 디테일까지 어, 신경을 그래도 많이 쓴 느낌이 드네요. 자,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여기가 아까 타우하고 잭슈트 합체해서 잭슈트 B가 됐을 때 어, 부스트인가? 아니면 미사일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미사일 같습니다. 미사일이라보단 레이저포? <laughs> 무기 같네요. 등 쪽에 붙는 약간 백팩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 앞으로 당연히 구부릴 수는 없는데 그냥 이 상태로 장식이 됐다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오, 퀄리티가 나쁘진 않은데 이게 아, 만약에 원터치가 아니라 일반적인 그 다른 카봇들처럼 합체 방식으로 나왔으면은 일반적인 합체, 이런 원터치 방식이 아니라 하나 합체하고 또 하나 합체하고 그리고 마지막엔 퓨처버스까지 합체하는 그렇게 나왔으면은 가격은 좀 더 비싸졌겠지만 퀄리티라든가 아니면 뭐, 뭐 디테일? <laughs> 좀 더 play value는 이쪽이 더 높을 것도 같은데 일반적인 카봇으로 나왔으면은 훨씬 더 멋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나중에라도 안 내주려나? <laughs> 어쨌든 상당히 고퀄리티입니다. 음. 자, 가동을 보면은 사실 가동이 거의 없긴 한데 얼굴은 가동되지 않고요. 의외로 팔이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긴 하는데 뒤에 좀 걸려요. 근데 뒤에 걸리는데 강제로 해버리면은 뭔가 이렇게 뒤로 내, 내려가 버립니다, 얘가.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이 앞으로만 이렇게 되고요. 이상하게 이쪽으로는 회전이 안 되더라고요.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걸립니다. 어쨌든 앞쪽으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의외로 여기 팔꿈치에도 이렇게 가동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그 칼을 들고 포징을 취한 모습으로 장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예 없는 것보단 낫겠죠? 이 정도면. 네. 어쨌든 상체 가동은 딱 여기까지. 자, 그리고 하체를 설명드리려고 그랬는데 하체가 사실 진짜 별 볼 일 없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laughs> 그냥 이런 원터치 기믹이 있고 다리가 통짜로 디자인되어 있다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발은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형태고요. 발은 사실 발 형태보다는 그 변신되고 일어났을 때 딱 바닥에 딱 그 붙어서 넘어지지 않도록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그러한 부분이 더 크겠네요. 특히나 이 부분 뒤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지지대, 이 지지대 역할이죠. 이렇게 탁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기 위한 기믹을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그 로봇의 디자인이 들어간, 그러니까 다리의 디자인이 들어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안쪽에도 디테일이 있긴 한데 로봇이 되면은 아야 이렇게 내려오죠. <laughs> 여기가 근데 스프링이 생각보다 세요. 그래서 여기다 손가락 넣고 내리면 꽤 아픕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보이시죠? 소리?
가지고 놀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네. 어쨌든 하반신은 요런 느낌. 자, 이 상태에서 뭐 포즈 아닌 포즈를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 아닌 액션 포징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사이즈는 일반적인 그 엠지나 보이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트랜스포머나 이제 건프라 같은. 어, 가지고 놀기 딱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잭슈트뱅 리뷰였습니다. 역시나 이번에 나온 제품도 이제 원터치 변형 방식을 가지고 있는 카봇인데요. 어, 기존에 두 개가 합체하는 방식이 아닌 세 개가 동시에 합체를 하는 방식인데, 어, 이게 의외로 생각보다 밸런스가 좋습니다. 일단 재미도, 재미도 있고요. <laughs> 덕분에 이제 합체 커스텀도 가능하다 하니까, 어, 세상 뭐 play value가 굉장히 높기도 하고 이 합체하는 맛이 쏠쏠한 게 이 원터치 방식 완구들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장난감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